하둘셋 하둘셋. 안녕하십니까, 사마열혈입니다. 이공일팔 전시춘저 핵심체크 사회보험법 제삼 회독 백육십이 페이지 제삼 장 연금보험료 칠십삼 챕터 비용부담 및 보험료의 징수부터 보겠습니다. 사마열혈tv 즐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. 일 번 국가의 비용부담. 국가는 매년 국민연금공단 및 건강보험공단이 국민연금 사업을 관리 운영하는 데 필요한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한다. 이 번 보험료의 부과 징수. 방갈 일 번 보험료의 부과. 국민연금공단이 부과. 가입자와 사용자에게 가입기간 동안 매월 연금보험료를 부과한다. 이 번의 보험료. 사업장 가입자는 기여금은 가입자 본인, 부담금은 사용자. 금액은 각각 기준소득의 천분의 사십오, 사 점 오 퍼센트씩 되죠. 지역가입자, 임의가입자, 임의계속가입자는 가입자 본인이 전액 부담하고 기준소득액에서 천분의 구십입니다. 삼 번 보험료 징수는 건강보험공단이 징수. 삼 번 연금보험료 납부기한. 방갈 일 번에 연금보험료는 납부 의무자가 다음 달 십 일까지 내야 한다. 방갈 이 번에 대통령이 정하는 농업, 임업, 축산업 또는 수산업을 경영하거나 이에 종사하는 자는 본인의 신청에 대하여 분기별 연금보험료를 해당 분기의 다음 달 십 일까지 낼 수 있다. 삼 번 연금보험료를 납부기한이 일 개월 전에 미리 낸 경우에는 그 전달의 연금보험료 납부기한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에 내는 것으로 본다. 사 번 제이 차 납부 의무. 방갈 일 번에 법인의 재산으로 그 법인이 납부해야 하는 연금보험료와 그에 따른 연체금 및 체납처분비를 충당하여도 부족한 경우에는 해당 법인에게 연금보험료의 납부 의무가 부과된 날 현재의 무한책임사원 또는 그 과점주주가 그 부족한 금액에 대하여 제이 차 납부 의무를 진다. 백육십삼 페이지에 방갈 이 번에 사업이 양도 양수된 경우에는 양도일 이전에 양도인에게 납부 의무가 부과된 연금보험료와 그에 따른 체납금 및 체납처분비의 양도인의 재산으로 충당하여도 부족한 경우에는 사업, 사업의 양수인이 그 부족한 금액에 대해서 양수한 재산의 가액을 한도로 제이 차 납부 의무를 진다. 오 번에 연금보험료 납부 예외. 방갈 일 번에 적용대상 납부 의무자, 사업장 가입자 또는 지역가입자. 방갈 이 번에 납부 예외 사유. 동그라미 일 번 사업 중단 실직 또는 휴직 중인 경우. 동그라미 이 번에 병역법에 따른 병역 의무를 수행하는 경우. 동그라미 삼 번에 초중등교육법이나 고등교육법에 따른 학교에 재학 중인 경우. 동그라미 사 번에 형의 집행 및 수용자의 처우에 관한 법률에 따라 교정시설에 수용 중인 경우. 오 번 종전의 사회보호법에 따른 보호감호시설이나 치료감호법에 따른 치료감호시설에 수용 중인 경우. 육 번에 일 년 미만 행방불명인 경우.
칠 번에 질병이나 부상으로 삼 개월 이상 입원한 경우. 팔 번에 농어업 재해대책법, 자연재해대책법 또는 재해구조법에 따른 보조나 지원의 대상이 된 경우. 구 번에 재해나 사고 등의 발생으로 연금보험료를 낼 경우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기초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곤란하다고 인정될 정도로 소득이 감소된 경우. 방가로 삼 번의 납부예외 기간은 납부예외 사유가 계속되는 기간. 사 번의 가입기간을 불산입, 연금보험료를 내지 아니한 기간은 가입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. 육 번의 추납보험료의 납부. 방가로 일 번의 추납보험료의 납부 신청. 가입자는 추납 대상 기간의 전부 또는 일부에 상응하는 추납보험료의 납부를 신청할 수 있다. 방가로 이 번의 추납보험료 납부 대상 기간. 동그라미 일 번의 연금보험료를 최초로 납부한 이후에 제구 조 일 호, 제사 호 또는 제오 호에 따라 연금보험료를 내지 아니한 기간. 동그라미 일 번 연금보험료 납부 예외 사유에 따라 연금보험료를 내지 아니한 기간. 동그라미 삼 번 병역 의무를 마친 후 가입자의 자격을 취득한 경우에는 해당 병역 의무를 수행한 기간. 방가로 삼 번의 추납보험료는 추후 납부를 신청한 날에 속하는 달에 연금보험료를 추후 납부하려는 기간의 개월수를 곱한 금액으로 한다. 방가로 사 번의 가입기간에 포함 반납금을 낸 경우에는 그에 상응하는 기간은 가입기간에 넣어서 계산한다. 백육십사 페이지에 오엑스 질문 양가로 일 번에 사업장 가입자의 연금보험료 중에 기여금은 사업장 가입자 본인이, 부담금은 사업 사용자가 각각 부담하되 그 금액은 각각 기준소득액의 천분의 오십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한다. X. 기준소득은 천분의 사십오, 즉 사 점 오 퍼센트로 합니다. 양가로 이 번에 연금보험료는 납부 의무자가 매달 말일까지 내야 한다. X. 다음 달 십 일까지 내야 됩니다. 양가로 삼 번 사업이 양도 양수된 경우에 양도일 전에 양도인에게 납부 의무가 부과된 연금보험료와 그에 따른 연체금 및 체납 처분비를 양도인의 재산으로 충당하도록 하여도 부족한 경우에는 사업의 양수인이 그 부족한 금액 전부의 이 차 납부 의무를 진다. X. 양수한 재산의 가액을 한도로 이 차 납부 의무를 집니다. 양가로 사 번에 연금보험료 납부 예외 사유에 따라 연금보험료를 내지 아니한 가입자는 연금보험료를 내지 아니한 기간 전부 또는 일부에 상응하는 추납보험료의 납부를 신청할 수 있다. 동그라미. 좀 어렵네요. 그죠? 하지만 여러 번 보면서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 칠십사 챕터 기타 일 번 연금보험료의 지원.
국가는 사업장 가입자로부터 국민의 근로자가 십 인 미만인 사업장에 고용되어 대통령령으로부터 정하는 금액의 소득을 얻는 경우 해당 사업장 가입자의 연금보험료 중 기여금 및 부담금의 일부를 예산의 범위에서 지원할 수 있다. 이 번의 대위권 등 방가로 일 번의 대위권. 공단은 제삼자의 행위로 장애연금이나 유족연금의 지급 사유가 발생하여 장애연금이나 유족연금을 지급한 때에는 그 급여액의 범위에서 제삼자에 대한 수급권자의 손해배상 청구권에 관하여 수급권자를 대위한다. 방가로 이 번에 제삼자로부터 손해배상을 받은 경우 제삼자의 행위로 장애연금이나 유족연금을 지급할 사유가 발생하여 그로부터 손해배상을 받은 날 받은 경우에는 제삼자로부터 지급받은 배상액의 범위에서 장애연금이나 유족연금의 지급을 정지한다. 삼 번의 시효. 방가로 일 번의 소멸시효 기간. 동그라미 일 번 연금보험료 환수금 징수금을 징수하거나 환수할 공단의 권리는 삼 년. 동그라미 이 번의 급여를 받거나 과오납을 반환받을 수급권자 또는 가입권자 등의 권리는 오 년. 동그라미 삼 번의 반환일시금을 받을 권리는 십 년입니다. 백육십오 페이지 방가로 일 번의 소멸시효 기간의 계산. 급여의 지급이나 과오납금 등의 반환 청구에 관한 소멸시효 기간을 계산할 때 그 서류의 송달에 들어가는 일수는 그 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. 방가로 삼 번 시효의 중단. 동그라미 이 번에 급여를 지급받을 권리는 그 급여 전액에 대하여 지급이 정지되어 있는 동안은 시효가 진행되지 아니한다. 동그라미 이 번에 연금보험료나 징수금, 환수금 등의 납입, 고지, 독촉 및 체납처분, 급여의 지급 또는 과오납금 등의 반환 청구는 소멸시효 중단의 효력을 가진다. 동그라미 삼 번 중단된 소멸시효는 납입 고지나 독촉에 따른 납입 기간이 지난 때부터 새로 진행한다. 동그라미 사 번 급여의 지급액이나 과오납금 등의 반환 청구에 기한 기간을 계산할 때 그 서류의 송달에 들어간 일수는 그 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. 오엑스 보겠습니다. 양가로 일 번 연금보험료 환수금 그 밖에 이 법에 따라 징수금을 징수할 권리는 삼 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. 동그라미. 양가로 이 번에 급여를 받거나 과오납금을 반환받은 수급권자 또는 가입자 등의 권리는 삼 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. X 오 년간 행사하지 않을 경우 그렇게 됐습니다. 양가로 삼 번에 급여를 지급받을 권리는 그 급여 전액에 대하여 지급이 정지되어 있는 동안은 시효가 진행되지 아니한다. 동그라미. 양가로 사 번 급여의 지급이나 과오납금 등의 반환 청구에 관한 기간을 계산할 때에 그 서류의 송달에 들어간 일수는 그 기간에 산입하지 아니한다. 동그라미. 여기까지 한번 올려놓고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